안녕하세요. 오늘의 꿈 리포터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꿈을 꿔본 적 있으신가요? 꿈속에서 누군가를 죽였습니다. 때로는 낯선 사람일 수도 있고, 가까운 친구나 가족일 수도 있고, 심지어 자신이 가장 미워하는 누군가일 수도 있죠. 꿈에서 분명 나는 그 사람을 죽였는데 깨고 나니 두 가지 감정이 겹칩니다. 하나는 충격, 그리고 또 하나는 설명하기 어려운 후련함. 이럴 때 우리는 스스로를 의심합니다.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혹시 무언가 위험한 징조인가? 하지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꿈을 꿨다고 해서 당신이 비정상적인 것도 불길한 일이 생길 징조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꿈은 당신의 무의식이 아주 중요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꿈에서 죽음은 종종 끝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사람을 죽이는 장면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감추거나 억눌렀던 감정, 관계 혹은 상황을 무의식이 대담하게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끊임없이 나를 지적하고 내 가치를 깎아내리는 관계에 있다면 나는 그 관계를 끊고 싶어도 현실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꿈에서는 그 사람을 죽이죠. 왜일까요? 내 안에서 그 관계를 끝내고 싶다는 강력한 의지가 꿈이라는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는 상담을 통해 많은 분들이 그런 꿈을 꾼 이후 현실에서 용기를 내어 관계를 정리하거나 새로운 길을 선택하는 모습을 지켜봐 왔습니다. 특히 꿈속에서 죽이는 대상이 낯선 사람이었다면 그건 단순히 남을 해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내 안의 부정적인 감정이나 과거의 그림자를 없애고 싶은 의지를 드러냅니다. 낯선 타인은 때때로 내 안에 또 다른 나, 즉 억눌린 자아, 감춰진 본성 혹은 과거의 상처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낯선 사람을 죽이고 나서 후련했다면 그것은 지금까지 묻어뒀던 스트레스나 분노, 불안한 감정들이 정화되었다는 무의식의 카타르시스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죽이고 나서 죄책감이나 두려움을 느꼈다면 당신은 내면적으로 갈등하고 있는 감정, 예를 들어 참아왔던 분노, 말하지 못한 불만, 자신을 억눌렀던 상황 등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일 수 있어요. 그런데요, 꿈에서 죽이는 대상이 낯선 사람이 아니라 내 가족이나 친구 또는 아주 잘 아는 사람일 경우 이건 좀 더 복합적인 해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죽이는 꿈, 이건 사실 두려운 경험이죠. 하지만 이 역시 반드시 나쁜 꿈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를 죽이는 꿈을 꾸었다면 실제로 어머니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의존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구일 수 있어요.
어머니와의 관계 안에서 내가 느끼는 부담감 혹은 성장하고 싶은 욕구, 독립하고 싶은 마음이 반영된 겁니다. 이건 내가 부모님과의 관계를 끊고 싶다는 뜻이 아니라 나의 정체성과 삶의 방식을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싶다는 무의식의 표현이에요. 친구나 연인을 죽이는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 자체보다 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나를 억압하거나 제한하는 요소를 벗어나고 싶다는 갈망이 담겨 있어요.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꿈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죽이는 꿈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공격을 해오고 나는 그 사람을 죽입니다. 이건 단순한 폭력의 표현이 아니에요. 이 꿈은 지금 당신이 현실에서 느끼고 있는 위협, 불안, 압박감이 상당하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나 인간관계의 긴장, 가족 간의 갈등 등 심리적 위협을 받을 때 우리 무의식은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행동으로 이런 꿈을 꾸게 됩니다. 살인이라는 극단적인 행위가 꿈에서 펼쳐지는 것은 그만큼 내가 스스로를 지키고 싶다는 본능적인 감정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꿈은 경고이기도 합니다. 나 자신을 좀 더 돌보라는, 그리고 지금의 압박을 줄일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무의식의 간절한 외침이죠. 여기서 흥미로운 건 반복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꿈입니다. 같은 상황, 같은 장소, 같은 감정이 반복되는 이 꿈은 무의식 속 감정이 아직 정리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억눌린 분노, 좌절, 고통이 해소되지 않고 계속 쌓여가고 있을 때 이런 꿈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럴 때는 단순히 꿈을 해석하는 걸 넘어서 스스로의 감정을 정리하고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예를 들어 대화, 상담, 운동, 명상 같은 방법을 통해 마음을 환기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무의식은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는데 우리가 그걸 무시하면 점점 더 강한 이미지와 감정으로 표현되니까요. 죽이고 도망치는 꿈도 자주 등장합니다. 이 꿈은 내면에 죄책감이 있거나 숨기고 싶은 비밀이 있거나 현실에서 어떤 갈등 상황을 회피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가 저지른 행동을 들킬까 두려워하고 쫓기는 입장에서 공포를 느끼며 도망치는 상황은 내 마음의 불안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숨기고 있는 감정은 무엇인지, 마주하지 못한 진실은 무엇인지. 제가 기억하는 실제 상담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삼십 대 남성 직장인이었는데요. 그는 꿈에서 반복적으로 상사를 죽였습니다. 깨어나면 죄책감에 시달렸고 자신이 이상한 사람은 아닐까 걱정하며 상담을 신청했죠. 저는 그 꿈을 하나하나 함께 분석했고 그 과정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 상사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억눌리는 상황 속에서 얼마나 분노와 무력감을 쌓아왔는지를요.
그리고 결국 그는 이직을 결심했습니다. 몇 달 뒤 그는 저에게 다시 연락을 줬습니다. 선생님, 꿈이 멈췄어요. 이제 더 이상 죽이지 않아요. 오히려 산책하는 꿈을 자주 꿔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꿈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마음이 전하는 진짜 이야기라는 걸요. 심리학적으로도 사람을 죽이는 꿈은 자아의 확장을 위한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꿈속의 살인은 그림자 자아를 통합하려는 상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외면했던 자아의 일부분으로 감정, 분노, 욕망, 그 모든 것을 죽인다는 상징으로 꿈에서 표현하면서 오히려 새로운 나를 준비하는 것이죠. 반면 영적인 관점에서는 죽이는 꿈이 오히려 액운을 해소하고 새로운 길이 열리는 길몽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를 위한 의식. 그렇게 보면 이 무서운 꿈도 사실은 나를 위한 전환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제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혹시 최근에 사람을 죽이는 꿈을 꾸셨나요? 그 꿈을 꾸고 난 후 어떤 감정이 남았는지, 지금의 삶에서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생각해 보셨나요? 꿈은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도 솔직하게 감추고 있던 감정과 욕망을 드러냅니다. 그러니 그 꿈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무의식이 전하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비로소 나를 이해하고 치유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오늘의 꿈 리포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가 죽는 꿈과 피 흘리는 꿈에 대해 자세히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우리는 매일 밤 무의식이라는 거울 앞에 서게 됩니다. 그 거울 속 메시지를 함께 읽어나가요. 다음 꿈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